아, 밀어서 밀어붙이네. 세계차 우선이긴 한데.
왼쪽 낮은.
오, 씨.
우후.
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.
파란불. 빨간불. 어이씨, 내 손에 달렸어. 너 자빠지고 아니고. 확 그냥.
야, 바람 부니까 오토바이 왔다 갔다 해.
아, 앞에선 침 뱉고 뒤에선 밀고 이거. 오, 오토바이 밀려 바람에.
그게 바로 내가 금방 얘기했잖아.
<laughs>
오토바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.
어.
비닐이.
어, 아, 저거 날라서 동환이 얼굴에 딱 걸렸어요. <laughs>
야, 바람 쐬 분다. 조심해, 조심해.
장안공고다, 장안공고.
와.
동환이는 왼쪽 했어요, 깜빡이. 나를 기만했어. 오, 저 깐족거려.
왼쪽 아니에요, 왼쪽?
왼쪽, 왼쪽인, 왼쪽, 왼쪽.
차 오나 안 오나 본 거야.
형님 깜빡이, 깜빡이.
아, 진짜. 야, 뒤에 소리 앞으로 와. 맨 뒤에 너.
형님 깜빡이.
깜빡이 오른쪽을 켰잖아요.
아, 시끄러 죽겠어.
그 구라칠 수가 없어. 깜빡이가 오른쪽인데.
어? 아니, 좌측 켰다가 껐는데 오버된 거야.
차, 차.
봐봐. 오버된 거잖아. 그런 걸 가지고 뭐라고 그래, 동화에는. 야. 진짜 정없어, 동화에.
아우, 이상한 가스 냄새 난다.
아, 동화에 배 안 좋다며. 사람도 없고, 그 아무것도 없네.
어! 저.
쟤 왜 저래?
나 사고 칠 줄 알았다. 사고 한번 칠 줄 알았어, 동환이. 저. 괜찮냐?
괜찮아요, 저는.
아이,
왜 그래? 왜 그래?
나 제게 걸려다 내 거 오토바이 받았어.
앞으로 가요. 아니, 뒤에 차가 기다려서 그래.
괜찮아. 어제 신호 걸렸는데.
빨리 와요, 앞으로.
<laughs> 너 왼쪽에 탑박스 좀 찌그러졌어.
어, 괜찮아.
그러네, 약간 들어갔네.
<laughs> 저, 하여튼간 내가 한번
들어갔어.
들어갔어.
응.
됐어?
앞에 신호.
빠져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어떻게든 같이 붙어 가야 하는가 봐. <laughs>
나 승규라 그럴 줄 알았더니 내 걸 받을 줄이야.
방심,
아이, 안 다쳤으면 됐어.
방심하면 안 돼요. 누구 받을란가 몰라.
덕현이 아까 이상하게 서가지고 그래.
난 피면 좋을 것 같아.
뭔 소리야. 아, 너 그냥 내 뒤에 섰어야 돼.
응.
어제 신호 걸려서 못 가는데.
뒤에를 칠 수가 없게 섰다고요.
차가 못 간다니까? 나 차가 받은 줄 알았어, 씨. 날씨 진짜 따뜻하다.
우리 어디가? 홍원항. 축제 하나 봐, 또.
그러니까, 쭈꾸미 축제 하나? 그럴 수 있는데, 거기가 홍원항에 쭈꾸미 차리면 막 축제하거든.
어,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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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유,
이 차 다 홍원항으로 가는 차 같아.
아.
축제하면 더 비싼데.
그러니까 되게 비싼데, 비싸. 정말로 누워서 자는 것 같아. <laughs>
오, 엄청 떨어.
뭐 하려고?
왜 이렇게 떨어?
동아지 박스 저, 안
뭐 하려고?
아유, 그냥 만져본
빠지겠냐?
<laughs>
거야.
뭐 하려고요?
만지지도 못하게. 뭐, 금태 눌렀어?
나 이 뚜껑 연다.
아, 왜 이렇게 떨어, 근데 이거?
나 이 뚜껑 연다.
아, 뭐, 건들지도 못하게 뭐, 금태 눌렀어?
뭐?
왜 안 가네?
저 차 많이 나와 들어갔다, 이거. 엄청 밀리겠다.
네. 아, 그, 느낌이 싸한데, 차 많이 밀릴 것 같은데.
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.
축제하네, 축제. 쭈꾸미 축제.
아, 요즘 축제하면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?
날씨 좋잖아, 날씨가.
희망철길공원.
아우, 비린내.
쭈꾸미 샤브샤브. 아유, 바로.
야, 기름 넣고 간다.
이름 넣는다고요?
기름, 기름, 기름.
예. 안 서?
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에서.
가도 돼. 홍원아 찍고 가면 되지 뭐. 나 띄워놓고 간다. 내 뭐.
아, 여기 좋은 데를 넓은 데 찾고 있는데 왜.
왜 그냥 갈라고 해.
필요 없어. 나 그런 거 안 찾아.
넓은 데 찾을라 했어, 내가.
나는 딱 봐서 그냥 나오면 너.
아이고.
이게 휘어졌나?
예?
이게 여기 닿거든. 이렇게 들어갔어.
아. 아이고.
공기가 엄청 착해졌네요.
아, 이게 앞으로 밀어야 돼. 뒤로 왔어.
아.
뒤로 좀 빼야 돼. 이게 밀렸어, 이쪽으로.
에이씨.
뒤로 가야 되는 거만. 아니, 앞으로. 어, 이거 빼봐봐. 빼서 다시, 앞쪽으로 조금. 그래도 약간, 그랬나? 다른데, 그래도?
에이씨.
버려.
요게, 그거, 이게 틀어졌다는 거네, 조금.
됐어.
됐어. 아까 나 많이 나눴어.
됐어요, 됐어요.
음,
버려.
찌그러졌네.
그러니까. <laughs>
아, 도쿄로 이상하게 서가지고, 씨.
너 가만히 서 있어야지 왜 제끼려고 그래. 그거 지나간다니까 어차피 차도 못 가는데.
이상하게 서가지고 내가 차선을 먹고 있잖아.
상관없다니까. 뒤차 어차피 못 가는데.
아, 참.
내가 얘기했잖아. 동아리 막 치고 들어온다고.
차도 많이 들어가는데, 이거 밀리는데. 일단 왔으니까 일단 가봤다가 안 되면 또 그냥 우리 기사식당 찾아야지.
와, 지금 바다인데, 저 봐봐. 뿌였네, 뿌여.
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.
아, 바람 엄청 불어.
오, 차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네, 들어가네.
와, 줄줄이 가네, 줄줄이 가.
그니까.
아, 바람, 씨.
이거 돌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, 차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.
어, 고.
보내고.
차 가라, 오라, 바로 오라.
고, 고, 고.
오케이.
Go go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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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뻘 봐라, 뻘.
어, 비린내.
저 뭐야? 발전소야, 저거?
여기서 이상한 짓 하면 뻘짓 하는 거잖아.
<laughs> 반응해야지, 동아이. 아, 동아이 뻘짓 다니라고 못 들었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뻘짓 하면 안 된다니까.
와,
어, 이렇게 밀리는데?
차 줄 서 있는 거 봐.
안 되겠다. 아,
와,
아이씨. 벌써 변했어.
아니, 그냥 돌려서 기사식당 찾게. <laughs> 아무래도 안 되겠어.
야, 이 나이스.
야,
옛날에 거기 향이라고 똑같아.
어, 안 돼, 안 돼. 그러니까 판단을 빨리 하게. 어.
예, 우측 빠져.
일단 옆으로 빠져.
아, 우측 빠져서, 어.
좀 더 앞으로 가, 경찰서다. 좀 더 앞으로 가, 더, 더.
어떻게 쓰려고 그래요? 일자로 세워요.
아이, 앞으로 가래잖아.
어. 자, 쭉 세워. 이제 서.
예.
오케이. 상의를 하자.
아, 나 진짜 이 양반들 죽겠네. 뒷차는 생각 안 하고, 씨. 환장하겠네, 진짜.
그냥 공동으로 가게요.
진짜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만 되냐, 그냥, 씨.
아, 왜 이렇게 궁시렁거렸다, 저거.
오.
출발.
기다려, 기다려.
일로 쭉 타고 들어가 버려. 끝에까지 가니까.
여기서 나가야 할 것 같아.
예.
앞에 막어, 저 반대쪽 차 안 올 때 막아갖고 그냥 인사하고, 어. 어, 저 막아줘.
예.
내가 나 막아줄게. 가요.
예.
가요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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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요, 가요.
가, 가.
어. 아, 승기 형 저 똥 싸네.
아,
어우, 지대로 쌌는데?
아.
앞에서 쌌는데 뒤에서 냄새가 난다고?
어.
어? 관리양? 여기?
네.
여기?
할래야?
예. 여기 맞지?
오케이.
와, 바람. 와, 뭐 날라간다. 날라간다, 날라간다.
거기 내리막길이잖아.
지하도로 돼요.
기억 나놨어.
와, 항아리 짬뽕 전문점. 오, 바람.
여기요?
여기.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봐. 찌긴다, 찌겨. 니 면 다 물어.
엄마는 그러니까 좀 힘들지.
봐라.
양이 많다.